사랑과 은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한날 저에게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귀한 생명과 새로운 날을 기대하며 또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매일매일 반복되는 삶 같지만 매일매일의 삶 속에 숨겨놓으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사랑이 있습니다. 그것을 발견하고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길 원합니다. 저희들의 찬양과 예배가 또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복된 역사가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주님 앞에 한 걸음씩 다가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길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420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며 <coughs> 주 닮으리 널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16장 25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16장 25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25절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일어나 다단과 아비람에게로 가니 이스라엘 장로들이 따랐더라. 무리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을 떠나고 다단과 아비람은 그들의 처자와 유아들과 함께 나와서 자기 장막문에 선지라. 곧 이 사람들의 죽음이 모든 사람과 같고 그들이 당하는 벌이 모든 사람이 당하는 벌과 같으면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심이 아니거니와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바닥이 갈라지니라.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키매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그 주위에 있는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도망하여 이르되 땅이 우리도 삼킬까 두렵다 하였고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향하는 250명을 불살랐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명령하여 붙는 불 가운데에서 향로를 가져다가 그 불을 다른 곳에 쏘더라. 그 향로는 거룩함이니라.
사람들은 범죄하여 그들의 생명을 스올에 하였거니와 그들이 향로를 여호와 앞에 들였으므로 그 향로가 거룩하게 되었나니 그 향로를 쫓아서 제단을 쌓는 자들아.
제사장 엘르아살이 불탄 자들이 드렸던 놋 향로를 가져다가 쳐서 제단을 쌓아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이 되게 하였으니 이는 아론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은 여호와 앞에 분향하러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함이며 또 고라와 그의 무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여호와께서 모세를 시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은 모세와 아론에 대해서 반기를 들었던 사람들에 대한 심판이 나타나고 있고요. 또 그 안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할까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애정이 오늘 말씀 속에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심판은 두 갈래로 진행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본문을 자세히 보면 심판이 두 가지 방식으로 두 그룹에게 각기 다르게 집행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거는 결코 우연한 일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죄의 성격에 맞게 보응하게 하셨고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민수기 16장 12절 어제 읽었던 말씀에 보면 모세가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을 부르러 사람을 보냈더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다. 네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겠다 해놓고 어찌 광야에서 우리를 죽이려고 하느냐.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도 주지 않으려고 하니 우리는 너를 따를 수 없다. 어떻게 보면 모세의 지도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면 그것도 결국 하나님을 멸시하는 일이라 그렇게 이야기했는데요. 그 땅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에게는요, 여러분 땅에 삼킴을 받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스올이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지옥은 아니고요. 그 당시 사람들이 생각했던 그 땅 속을 이야기하는데 그래도 그것이 약간 좀 의미는 있죠. 지옥이라기보단 보통 죽으면 땅 속으로 묻히게 되잖아요. 오늘날이나 그 당시나 다 마찬가지긴 한데 그 당시에는요, 여러분 사람이 무덤 없이 죽는다라는 것은 상당히 좀 사람들에게 느끼기에요 좀 공포스럽고요, 하나님의 큰 죄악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땅에 묻히는 일이 죽은 사람을 묻게 하는 일인데요. 오늘 보면 하나님께서 산채로 그들을 묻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일이 아니죠. 모세가 이야기하잖아요. 보통 사람들처럼 죽으면 내가 한 게 아닌데 다른 사람들의 죽음과 똑같으면 내가 한 게 아닌데 이들의 죽음이 특별하다고 한다면 그건 내가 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신 것이다. 근데 이 사람들에게 특별했던 건 뭐예요? 죽으면 사람들이 다 땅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산채로 다 묻히게 되지요.
아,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이구나 라는 것을 이야기하게 되는데요. 이 사람들은 특별히 땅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치 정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자기들이 간절히 원했는데 모세 때문에 그렇게 되지 못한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실은 모세와 하나님을 비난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셨잖아요. 내 귀에 들린 대로 너에게 행하리라. 근데 정말 땅에 대해서 불평했던 사람들이 여러분 땅에 그대로 삼킴을 당하는 그런 경우를 보게 되는데요. 이것은 참으로 공포스러운 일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벌이다라는 것을 사람들이 분명하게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은 향로를 가지고 갔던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다 타 죽게 되지요. 이 광경도 참 그것을 보고 있다고 한다면 사람들에게 얼마나 끔찍한 일이고 참 두려운 일이겠습니까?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도 다른 불을 들이다가 죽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 이 사람들도 그런 경우에 해당이 되고요. 나답과 아비후도 여호와의 불이 나와서 죽게 된 것처럼 오늘 250명도 여호와의 불로 타 죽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향로를 가지고 나왔잖아요. 제사장도 아닌데 제사장인 양 그들이 행했고요. 어떻게 보면 나답과 아비후도 다른 불을 드렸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 제단 안에 성막 안에 들어가서 향을 피울 때는요, 사용하는 불이 따로 있어요. 번제단에 있는 불을 사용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제사장들이 아니니까 성막에 들어가지도 않았는데요. 향로에 불을 펴서 갖고 왔다 그랬잖아요. 이미 다른 불도 드린 것일 뿐만 아니라 제사장도 아닌데 제사장인 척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왔기 때문에요. 하나님 앞에 큰 벌을 받게 되는데 오늘 향로를 가지고 나온 사람들은 여호와의 불로 오늘 심판을 받는 것을 보게 되고 땅에 대해서 땅을 핑계로 반역했던 사람들은 오늘 땅에 삼키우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좀 정확하신 분입니다. 공의로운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십자가도 놀라운 사랑이 담겨져 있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죽게 하신 것을 보면 거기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공의가 있다라는 것이죠. 제가 몇 번 말씀드리죠. 구약에서 약속이라는 것은 베리트라는 말을 쓰는데 베리트라는 말은 찢다라는 말입니다. 동물을 양쪽으로 쪼개놓고 여러분 그 사이를 지나면서 계약을 맺거든요. 무슨 뜻입니까? 계약을 파기하거나 안 지키면, 약속을 안 지키면 너희 동물처럼 찢어져 죽게 된다. 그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약속은 참으로 중요한 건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하지 못했죠. 그때 하나님은 아들을 보내십니다. 사람들을 찢으셔야 되는데요. 자기 아들을 찢으셔서 여러분 그 약속이 잘못된 것이 또 공의롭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십자가를 볼 때 우리는 한없는 사랑도 알게 되지만 하나님의 그 정확하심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될 때 그 공의의 하나님, 정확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참 잔인한 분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이 사람들을 땅에 삼키우게 하기도 하고요. 불이 나와서 타 죽게 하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참 아이러니한 것은 뭐냐면 아론의 아들에게 이야기해서 향로는 가져다가 그건 거룩한 거니까 번제단을 쌓는 그 철판을 만들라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자기의 백성은 다 불로 땅에 꺼져서 망하게 했는데 여러분 그들이 가지고 온 놋은 거두는 것을 보면 사람의 목숨은 가볍게 여기면서 그런 물건은 귀하게 여기는 거 아닌가? 우리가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기가 택한 백성들을 그렇게 불에 삼키고 땅에 삼키게 하면서 여러분 그것을 거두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가끔 자녀들을 혼낸 부모라고 한다면 여러분 맞는 아이들도 참 괴롭고 힘들기도 하지만 때리는 부모의 마음도 역시 그보다 더 아프면 아팠지 여러분 괴롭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자녀들을 혼내보면 힘들죠. 부모도 힘듭니다. 그러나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이죠. 오늘 향로를 가져다가 다시 쳐서 번제단을 만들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고 보게 하라 그렇게 이야기하시거든요. 그것은 무슨 말일까요? 앞으로 오고 오는 세대가 그 번제단의 철판을 보면서 오늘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처럼 행하여 죽지 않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사실입니다. 뭐 가끔 우리가 그런 뭐 드라마도 보고 뉴스도 듣잖아요. 사람이 어떤 병이 생겨서 한쪽이 괴사합니다. 뭐 발끝이 썩어 들어가거나 손끝이 썩어 들어가거나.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의사는 결정을 하겠죠. 뭐 손을 잘라야 됩니다. 발을 잘라야 됩니다. 의사가 그것을 잘라내는 것은 그의 손이 발이 여러분 그것을 싫어해서 그것을 잘라내는 것은 아니죠. 만약에 그것을 의사가 잘라내야 된다고 판단할 때는요, 그것을 잘라내더라도 다른 곳은 살게 하고 생명을 살리기 위함이라는 사실이죠. 어떻게 보면 이것은 사람과 향로의 이야기가 아니고요, 거룩함과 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이야기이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이야기이죠. 어쩔 수 없이 그들을 잘라내어야 하는, 그렇지 않으면 이스라엘 전체가 다 썩어서요, 그 거룩함도 망치고 하나님에 대한 은혜도 여러분 누리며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당대의 사람들도 망하지만 그 후대의 사람들도 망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수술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제거해 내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을 제거해낼 때 여러분 그 자식을 혼내는 부모의 마음은 여전히 똑같이 아프고 어렵다라는 것이죠. 오늘 심판을 보면 정확하기도 하고 놀랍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그러나 사실 그 심판을 행하고 있는 하나님의 그 마음은 오히려 애정으로 가득해 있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전체를 살리고요. 그 다음 세대에 오는 세대를 다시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살게 하고요. 죄를 미워하고 멀리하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때로는 살아가면서 왜 이런 일이 있을까? 하나님이 나를 싫어하시는 것은 아닐까? 벌을 주시는 것은 아닐까? 고민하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들도요, 여러 가지 일이 겹치면 나는 구원을 못 받을 것인가? 그런 마음이 괴롭고 의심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게 우리의 연약함이죠. 그러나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놓지 않으십니다. 그 많은 심판과 두려움 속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결코 놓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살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며 다시 만드셔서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살아가는 것은 참으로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오늘 이 마음 아프면서도 아프게 하시는, 그러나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우리의 삶 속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참 마음 아픈 장면입니다. 그러나 끊어내지 않을 수 없고 또 그것을 훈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혼내면서도 도리어 마음이 아픈 하나님의 마음과 사랑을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것을 쳐서 다시 번제단을 쌓게 하심으로 교육하시고 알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게 인도해 주셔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아서 하나님 그 안에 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죄를 우리도 싫어하며 멀리하고 도리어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모든 일 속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아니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그것을 기대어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을 안다 하면서도 그 은혜를 우리가 그 놀라운 은혜를, 그 깊은 은혜를 다 생각지 못하고 하나님을 의심하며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 좋으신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철저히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다시 두려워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다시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주와 동행해 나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 주시고 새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민들레관에서 수고하는 자들에게 새 힘을 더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 청년들이 있습니다. 열심히 준비하며 귀한 수련회를 사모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준비하는 모든 자들마다, 교역자들마다, 부장과 부감, 또 함께 참여하는 모든 자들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 주신 은혜가 넘치는 복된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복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삶의 곳곳에서 흩어져 살아가고 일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주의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문득문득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리게 하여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읊조리게 하시며 주의 말씀과 동행에 승리하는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